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쪽파 김무침인데요. 쉽고 간단하지만 감칠맛은 폭발입니다. 지금부터 제대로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쪽파 크게 한 줌 400g이고요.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 털었습니다. 반으로 잘라서 끓는 물에 뿌리 쪽 먼저 넣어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10가지 세고 나서 나머지 잎부분 넣고 한 바퀴 휙 굴려서 숨이 죽으면 덜어냅니다. 찬물에 바로 담가서 재빨리 두 번 헹구면 열기가 식습니다. 살랑살랑 흔들어서 건지고 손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서 물기 짜줍니다. 뭉쳐진 쪽파를 툴툴 털어주고 양념합니다. 진간장 2큰술 들어가고요. 국간장 2큰술, 원당 1큰술, 매실액 1큰술, 마늘 반 큰술 넣고 섞어서 설탕을 완전히 녹여줍니다. 여기에 매콤한 맛을 더하고 싶으면 청양고추 2개 정도 다져 넣어도 맛있습니다. 조물조물 묻혀서 잠시 옆에 두고 열얼음 팬에 냉동실에 잠자고 있는 김 꺼내서 바삭바삭하게 구워줍니다. 7장 구워서 위생팩에 담아서 적당하게 부셔줍니다. 양념이 된 쪽파에 김 넣고 참기름 2큰술, 갈은깨는 좀 넉넉하게 2큰술 넣고 조물조물 무쳐줍니다. 이렇게 무침해서 뜨끈한 밥 위에 한 점 올려 먹으면 데친 쪽파가 약간 질긴 듯 하면서 씹을수록 은은한 단맛이 나고요. 바삭하게 구운 김을 더해서 감칠맛이 입안에서 사르르 녹듯이 퍼지면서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. 쪽파김무침 맛있게 해서 드세요. 감사합니다.